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7장 21절 21절부터 이제 27절까지인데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자.
아멘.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고 또 분별하라고 우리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위험한 것은 자기 생각으로, 내 고집으로, 내 육신의 정욕으로 주님을 쫓아가다 보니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아니고 사람의 온전한 뜻으로, 사람의 유전으로, 사람의 전통으로 하나님 앞에 성례내지 아니하는 그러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들이 왕왕 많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번제보다도 천천의 <clears throat> 수양, 천천만만의 그 수양 또 강수보다도 주님께서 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말씀으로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가 되어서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야 되고, 하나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발걸음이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원하는 발걸음으로 가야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이 시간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아멘.
예, 오늘 찬양을 드림에 있어서도 진실을 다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산제물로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관계없는 예배는 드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아멘.
그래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 가야 되는데, 천국 가기 위해서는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은 절대 안 되는 거죠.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이 조건이 있는 거예요.
아멘. 겸손한 자가 되라. 겸손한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바로 24절에 답이 나와 있죠.
겸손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랬어요. 그 집을 어떠한 자냐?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되겠죠. 그런데 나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한다. 그럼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에게 나타나리라. 그에게 역사하리라. 성령으로 역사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증거받고 따르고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반석 위에 세워지는데 그 마지막 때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집이 어떠함이 이제 나타날 거예요. 드러날 겁니다. 무너지느냐 무너지지 않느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지어져서 창수가 나고 비바람이 불고 또 뭐 천지가 진동한다 할지라도 그 집을 반석이 났기 때문에 절대 멸망당하거나 무너지거나 또 그 신앙이 헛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느냐. 그 7장 22절에 보니까 그날에 그랬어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께 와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또 귀신을 쫓습니다.
아멘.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랬어요? 그때에, 그날에, 그때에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밝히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지금이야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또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참고 멸절하지 아니하시는 인자로우시고 자애로우신 우리 하나님이시죠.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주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법의 주인이기 때문에 사망과 생명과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두었다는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다 생명을 얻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다고 지금 예수님 앞에 와서 지금 울분을 토하는 겁니까?
예.
토하는 거예요. 아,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선지자 노릇 했습니다. 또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이 쫓아나가고 병이 고쳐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주님, 주님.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그때 밝히 말하되 뭐랬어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어떻게 했어요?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내게서 떠나가라. 이게 어느 때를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예.
우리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아멘.
근데 시작보다는 뭐가 좋아야 됩니까? 끝이 좋아야 돼요. 예.
아멘.
과거에 아무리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렸어도 현재 미래가 중요한 겁니다.
아멘.
왜 이 배경이 뭐냐면 사실 마태복음 7장 그 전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넓은 길로, 넓은 멸망의 길로 가는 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길은 무슨 길이에요? 생명의 길은 좁은 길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넓은 길로 가는 걸 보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
그 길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찾는 이가 많지 않고 적지만은 그 길이 또 네가 구원받는 길이고 생명에 이르는 길이다.
아멘.
그리고 또 보니까는 사람들을 보니까 이게 영적인 거잖아요. 나무가. 근데 좋은 나무가 있는데 나쁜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거둬지지만 나쁜 열매는 뭐예요? 나쁜 열매가 못된 열매가 거둬지는 거예요. 나무는 사람을 비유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열매로 사람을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열매를 따가기를 원하세요. 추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추수꾼들에게 밭에 있는 알곡과 가라지를 거둡니다. 그리고 우리가 밭에서 매를 갈고 있고, 그죠? 예, 근데 어떻게 보니까 다 데려가는 게 아니고 아무리 밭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교회에 있다 할지라도 밭에서 열심히 내가 알곡되기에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clears throat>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는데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한다는 거죠. 그게 못된 열매가 있는 걸 보시고 그래서 주님이 뭐랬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니 주여 주여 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라. 응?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켜라. 내 말을 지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또 많은 사람들을 꼴을 먹여가지고 인도했는데 선지자 노릇 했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성경에 보니까 많은 거짓 선지자가 마지막 때 나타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 볼 때는 거짓 선지자인데 우리가 볼 때는 뭐예요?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깨끗하지 못하니까. 마지막 때는요, 불의한 자는 불의한 대로, 더러운 자는 더러운 대로, 의로운 자는 의로운 대로 그대로 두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왜? 주님이 오시기 때문에 언제까지 기다려주냐 이거죠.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그 거짓 선지자들이 무엇을 가지고 왕노릇했겠습니까? 선지자 노릇했습니까? 바로 말씀을 가지고. 그러니까 잘못된 말씀을 먹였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선지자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적은 선지자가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넓은 길로 가는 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럼 주님이 봤을 때는 이게 엄청난 일이 아니겠습니까? 다 구원받아야 되는데. 디모데전 2장 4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죠? 한 사람도 멸망치 않는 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한 사람도 타락되지 않고 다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지만은, 우리는 인생이다 보니까, 이 땅에 있다 보니까, 육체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살다 보니까 육체의 정욕이 우리를 엄습할 때도 있고요, 넘어질 때도 있고요, 쓰러질 때도 있고요, 사람의 미혹을 받아서 내가 미혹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늘 뭘 지키랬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할렐루야. 마음의 문을 잘 지켜야 됩니다. 마음의 문을. 그 선지자 노릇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권능이 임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겠어요? 왜? 불법을 행한 자였으니까. 좋은 쪽이 아니잖아요. 주님은 디모데후서 2장 4절 이하에 보니까 법대로 경계하는 자가 면류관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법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진리. 불의를 쫓은 사람, 멸망자들도 불법을 행한 자들이죠. 왜 멸망당합니까? 불법을 행했기 때문에 멸망당하는 거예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로 뭘 받게 하기 위해서? 심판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세요. 자기가 진리를 쫓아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그릇된 길을 가면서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의 주인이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뭐 지구를 막 어떻게 하나님께서 없애도 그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사람을 수십만을 죽여도 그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절대 권위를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이거죠. 우리는 종입니다. 종. 예. 주님을 섬기는, 주인을 섬기는 종 노릇하는 자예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들이 왜 불법을 행했을까요? 왜 귀신 쫓아내는 것이, 병든 자를 구제하는 것이, 왜 또 선지자 잘못된 선지자 노릇, 물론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왜 귀신이 쫓아나가고 병이 고쳐졌는데 왜 불법이 됐을까요? 바로 25절에 답이 있는 거예요. 26절에 뭐냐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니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신앙을 바라볼 때 온전함을 바라봅니다. 그죠? 찬양이 다가 아닙니다. 기도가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봉사가 다가 아닙니다. 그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는 겁니다. 우선순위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을 때 그 재료가 뭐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넘어서는 것이 말씀, 최우선 말씀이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가까이 하라는 건 뭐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거죠.
아멘.
근데 그들은 그러한 믿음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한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이때는 뭐냐? 마지막 때예요. 마지막 때. 우리 주님이 오셔서 심판할 때입니다. 신앙의 결실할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으로 은으로 지어야 되는데 그 썩어질 것으로, 없어질 것으로, 하나님 원하지 않는 것으로, 원하지 않는 제사로, 또한 사람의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고 사람의 계명으로, 자기 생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마태복음 22장에 혼인잔치집이 분명히 마지막 때는 베풀어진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은 계시록 가면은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혼인기약이 이르게 되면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분명히 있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어린 양의 혼인의 집에 청함을 입은 자는 복이 있다. 할렐루야.
복이 있나니.
그런 말씀을 지켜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올 때에 믿음 가진 자를 보겠느냐? 그 믿음이 뭐냐? 예수 믿는 믿음도 중요하고 또한 행함이 있는 믿음도 중요하지만은 마지막 때에 뭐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겁니다. 이 세상 나라를 우리 주와 그리스도 나라로 이루시고, 또한 계시록 20장 보니까 1000년 동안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그죠? 어린 양으로 더불어 뭐 한다 그랬어요? 왕노릇하리라. 네? 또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마지막 때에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게 원하는 그 하나님의 혼인집에 다 청함을 입길 원하시고, 그 혼인집의 문들을 통해서 성에 들어가는 권세를 얻으라고 그랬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보라 내가 속히 오는데 이 예언, 이 책에, 이 성경책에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반대로 예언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복이 있어요, 없어요? 복, 그 복 못 받는 거예요.
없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취할 것을, 하나님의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그것까지 믿는 믿음, 계시된 믿음이 중요하다니까 여러분들. 근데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 고치고 자기 생각으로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야, 그 사역만 고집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원하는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주님 뜻대로 행하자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계시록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누구한테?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종 요한에게 보내어 주셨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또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20 지금 3절, 4절이죠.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랬잖아요. 마지막 때에. 그죠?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지혜로운 사람은요, 다니엘 12장 10절 보니까 마지막 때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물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까지 이 글을 봉함하라. 이 말을 봉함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들어있고 하나님이 속히 될 그 약속은 감춰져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계시록 가보니까 오죽했으면 감추임 맞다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제 주님이 오시기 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지 않고 오시지 않잖아요. 이루고 오신다 이거예요. 그럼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의 계시까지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으로 믿음으로 계속 나가고 말씀에 깊이 자라가서 뭐예요? 장성한 분량까지 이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계속 이 사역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왜? 이들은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수가 나고 바람 불면 어떻게 돼요? 무너질 수밖에 없죠. 창수가 나고 바람 불면 영적인 거 아니겠어요? 우리 심령을 말하잖아요. 우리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걸 말하잖아요.
아멘.
그럼 우리가 어떻게 무너져요? 육적인 창수 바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계시록 가니까 이제 하늘에 네 바람이 불어요. 심판의 바람이 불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 전에 불지 말라. 그러니까 돌과 나무와 바다라 나무를 다 살라버리잖아요. 영적으로 뭐예요? 그런 어떤 만물을 하나님께서 살라는 게 아니고 영적인 나무가 뭐랬습니까? 사람이죠, 사람. 그죠? 바다도 뭐예요? 바다라는 것은 많은 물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비진리가 모여있고요. 음행의 포도주로 지금 바벨론의 음녀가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포도주, 진노의 포도주의 말씀으로 무리가 되어 있는, 많이 모여있는 그런 바다, 그 사단의 자녀, 마귀의 자녀, 가라지가 누굽니까? 악한 자의 아들들. 그러니까 그 악인들을 멸하겠다는 거죠, 주님이. 그러니까 악인들을 멸하기 전에 뭐예요? 의인 중에서 악인을 골라내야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종들 의인들에게 인을 치기 전에, 그죠? 악인들을 먼저 어떻게 해요? 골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창수가 나고 바람 분다니까 우리한테, 그죠? 심판의 바람이 불어오는 겁니다. 그럴 때 내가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 속히 될 일을 바라보고 약속을 바라보고 기름 준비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이러한 예언의 말씀으로 기름 부음까지 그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처럼 주님 앞에 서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늘 깨어서 잠자는 자들에게서 벗어나서 깨어서 주님을 맞이하라고 하는 그러한 신부의 자세로 있기를 원한다는 거죠. 온전한 뜻이 그겁니다. 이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이 쫓아나는 그런 권능의 역사, 그거는 나쁜 열매예요. 이제는 우선순위가 그것을 한풀 접고 이제 다 기름 준비하고 신부단장하고, 그죠? 재림 준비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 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멘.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에 오시옵소서. 근데 이것들을 증거하시고 가라사대 증거가 되고 이룬 다음에 오신다니까.
아멘.
예수님이 갑자기 도적같이 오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계시록이 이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일, 그걸 성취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오늘도 올 수 있고 내일도 올 수 있고 이런 차원으로 기다리면은 뜻밖의 도적같이 나에게 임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사람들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죠. 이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때 비밀을 다 깨닫는 자예요. 그래서 이 지혜는 신령한 지혜요. 또 하나님의 비밀 가운데 있는 지혜를 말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비밀까지도 알 수 있는 지혜로운 그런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돼야 돼서 때를 따라 어떻게 해요? 일용할 양식을 나눠주는, 내가 올 때 그렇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요? 예언의 말씀이 열려져서 그것을 증거를 받고 되어질 장래일을 우리가 이상을 봐야 됩니다. 그죠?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속히 될 일이 무엇인가? 앞으로 이제 부흥이 온 세계에 가득 차게 되면 부흥이 나타날 거예요. 이제 앞으로. 부흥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한 일, 속히 될 일, 한 일을 행한다니까요. 이 부흥을 일으키시고 이제 이스라엘 회복하시고 악인을 멸하시고 가라지를 멸하시고 또 알곡들을 거두시면서 백마 타고 그때 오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면 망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예언의 말씀을 아는 지식을 갖추어서 이제 온전한 곳으로 나아가라. 도의 초보를 버리고 온전한 곳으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완전한 은퇴를 통해서 여러분을 신부단장시켜 주시고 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자녀로 또 신부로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 생각 내려놓으시고 혼인할 집을 베풀어서 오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와야 되는데 뭐랬어요? 다 자기 밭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기 상업차로 간다는 거예요. 그죠?
예.
자기 사역도 하면서 이제 뭐예요? 마지막 때에 보라 내가 속히 온다. 예수님이 그랬죠? 그러니 어떻게 하라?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깨달아서 이거 내 말을 듣고 지켜라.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부흥의 일, 나타날 일을, 새 일을 깨닫고 그 예수님과 다시 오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되어서 구름을 타시고 그 예수님을 맞이하고 또한 영접하고 천국에 들어가는 그러한 지혜롭고 충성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